방금 신광훈 선수를 시작으로 공격이 시작된다고 하셨는데 그 선수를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의 또 우정이 남다르잖아요.
네.
간단하게 동생 신광훈을 소개해보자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아, 동생이지만 선배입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저보다 연차가 5년이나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후배였고 신광훈 선수는 저를 굉장히 편한 선배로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신광훈 선수의 의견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도 얘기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K리그의 역사와 함께하고 있는 이 선수입니다. 신광훈 선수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오랜만에 또 현장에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과연 불편한 후배의 느낌이 맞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포항 스틸러스 신광훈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필립 황을 모셨습니다. 오늘 김원일 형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좀 어떤 기대가 많이 되던가요?
네. 뭐 사실 기대는 그렇게 되지 않았고요. 뭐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저는 굉장히 편하게 이 자리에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신광훈 선수가 제가 입단하고 나서 신광훈 선수가 저한테 국을 떠줬거든요. 제가 예, 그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가 받았습니다.
국을요. 네.
그 국을.
90도로 이렇게 받은.
네, 90도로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예, 나이는 어리지만 예, 저에게 국을 떠주는 모습이 제가 네.
네. 그러면 입단 선배한테도 이 기억이 있나요?
잘 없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한 사람은 기억나는데.
네, 저는 신인 시절이었고 신광훈 선수는 그래도 이름을 날리고 있던 선수였기 때문에 네, 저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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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워낙 이제 뭐 여름철로 날씨도 좀 많이 더워졌는데 특별히 또 좀 몸 관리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있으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너무 에어컨 바람 많이 쐬려고 하지 않고요.
네.
예, 그래서 잘 때도 항상 선풍기로
네.
그렇게 하고 자고 있고 일찍 자고 좀 일찍 일어나려는 그런 생활 습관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신광훈 선수가 한 이야기가 맞나요?
아, 근데 저랑 선수 생활할 땐 그렇게 안 했었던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네.
에어컨도 틀고 선풍기도 틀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본인이 살아남는 법을 예,
네.
아, 예, 예.
터득한 것 같습니다.
아, 생존법.
일단 20대 때랑 30대 때 다르기 때문에
네.
아, 그렇지. 예, 예.
네. 아, 제가 그리고 최근 인터뷰를 보니까요.
몸 관리 방법은.
20대 때 모르던 축구의 재미를 30대가 되어서 알게 됐다라고 했는데 그럼 가장 최근에 재밌었던 순간이 언젠가요?
네. 그냥 요즘은 늘 재밌어요. 그냥 늘 훈련 준비하고 경기 준비하면서 후배들이랑 생활하고 밥도 먹고 그런 자체가 저한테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소중한 것 같고, 예, 지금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우리 신광훈 선수가 얘기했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처럼 몸 관리를 더욱더 좀 잘하고 워낙 경기력은 이제 꾸준하게 계속해서 경기장에 나오니까 몸 관리 잘해서 우리 또 필드 플레이 중에서 최다 출전 기록을 신광훈 선수가 개인적으로 좀 깼으면 하는 그런 좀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예.
포항 팬들과 포항 선수들 프런트 모두 신광훈 선수가 40까지 하는 거를 목표로 모두들 바라고 있습니다.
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만 나이로 바뀌었기 때문에 몇 년이 더 남은 거잖아요.
네.
네.
저희도 이렇게 기대해 보도록.
저랑 진짜 친한 친구인 이동국 선수가 42살까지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아직까지 뭐 신광훈 선수 나이에 비하면 충분히 많은 시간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제 목표셨거든요.
아.
영민이 형께서 풀백 자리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하셨고 또 좋은 활약을 보이셨고 은퇴 직전 시즌까지 제가 거의 경기를 다 뛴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항상 존경하고 있었고 좀 영민이랑 한번 넘어보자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선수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넘은 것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카드 개수는 현영민 위원님을 진작에 뛰어넘었기 때문에 네, 그거에 있어서는 네.
<laughs> 네. 네. 아, 그쵸. 카드 콜렉터시잖아요, 두 분 다.
저희 이제 스타일이 아주 뭐 스피드가 빠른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아주 뭐 적절하게 카드로서 또 좀 상대 역습도 차단하고
네.
그렇죠. 네.
상대를 좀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은 뭐 팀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뭐 그냥 팀을 위한 반칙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 제가 사진을 좀 몇 장 받아왔거든요.
네.
여기에 여러분들의 앳된 모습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카메라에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때 유럽 여행을 또 같이
멋지네요. 예.
네, 맞습니다.
가셨다고요. 사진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25, 6 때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네, 지금 인천 코치고 찬호 형인데 런던으로 그때 여행을 갔었던.
네, 우리 옆에는 김재성 선수도 보이고요.
야.
예,
아,
저도 기억이 나는 거는 신광훈 선수가 이미그레이션 입국 심사장에서 다시 돌아갈까 봐 모자를 벗고 90도로 인사를 하면서 예, 그렇게 깍듯하게 입국 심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laughs> 네. 네, 여기는 국물의 90도, 여기는 또 입국 심사의 90도.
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좀 볼 사진은요. 이렇게 같이 식사를 좀 하신 모습이에요.
네, 이때는 저희가 스위스 바젤에서 뛰고 있던 박주호
네.
아, 예.
선수 찾아가서 저희가 좀 밥 좀 사달라고 해가지고 주호 형이 밥도 사주고, 예, 그때
네.
뭐, 예.
호텔도 잡아줬던 것 같아요.
어우.
신광훈 선수가 아는 선수는 뭐 이청용 선수가 있었고 뭐 김재성 선수는 박주영 선수를 불러서 밥을
네.
지인 찬스 쓴 거네요.
사줬거든요. 네,
지인 찬스.
예, 지인
예.
근데 저는
찬스.
예.
없을 줄 알았지만 박주호 선수가 제 대학 동기이기 때문에 박주호 찬스를 써서 좀 기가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이 장면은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누가 도둑을 잡았나요?
경기장이 아닌데요.
아, 이건 이제 공항이었는데 원일이 형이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네.
아하.
그때 쥐가 나가지고 재성이 형이 쥐를 풀어주는 그런 장면이었던 거예요.
아하.
선수 때도 지가 잘 안 났는데 여행의 피로가 굉장히 높았던 것
네.
아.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가면 아쉽기 때문에 현 의원님의 <laughs> 소시적 사진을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아, 이건 제 대학교 시절 같은데요.
이거 언젠가요?
예, 아주 다부지게 생겼네요.
네.
예, 지금 많이 세련돼졌네요. <laughs>
<laughs> 아, 근데 똑같으신데요?
네, 똑같은 거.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이때는 예, 영국 진출이 목표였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뉴캐슬을.
그래서 뉴캐슬 엠블럼.
예, 뉴캐슬 옷을
네.
네.
누가 하나 빌려줬어가지고.
<gasps> 와, 이렇게 여전한 세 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궁금했던 부분이 필립 광이라는 필명이라고 하면 될까요? 이제 블로그를 운영 중이신데 주변 반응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네. 요즘 뭐 팬분들도 만나 뵐 때마다 저한테 블로그 잘 보고 있다 그러고 저희 팀 후배들도 그렇고 뭐 댓글도 사람들이 많이 남겨주고 그래서 예, 굉장히 한 보람이 있어요. 글 쓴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최근에는 또 신인이죠. 이동엽, 이규민 선수가 데뷔 선발전 이후에 전후로 또 인터뷰를 하셨는데 이게 신인 입장에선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신인들은 뭐 공식적인 인터뷰가 없으니까 거의 잘 없으니까 제가 신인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작년에도 한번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제가 좀 아끼는 두 신인 선수들 제가 인터뷰했던 것 같아요.
저는 선수 생활하면 제가 밥값을 계산하려고 하면 팔을 꺾을 정도로 신광훈 선수가 밥값을 계산하기로 유명합니다. 근데 혹시 지금 포항에 뭐 밥을 안 사준 선수가 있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네. 사준 선수 말고 안 사준 선수요?
네.
근데 예전에는 진짜 없었거든요, 팀에. 거의 1년에 한 번도 안 사준 선수가 없었는데 요즘에는 좀 있어요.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저를 불편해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뭐 먼저 사달라고 하면 사줄 텐데 그러지 않는 이상 좀 예, 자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광훈 선수가 연봉이 높잖아요. 예. 많이 밥 사면서 또 후배들의 또 신뢰를 얻어야죠. 예.
뭐 그게 베테랑의 역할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동시에 이제 밥 사줄 동생들 그리고 조언을 해줄 동생들은 참 많은데 팀 내에 바로 찾을 수 있는 형들의 자리는 좀 부재하잖아요.
네.
그래서 좀 가끔은 그리우실 것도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일이 형한테도 한 번씩 연락을 하고 뭐 재성이 형한테도 한 번씩 연락하고 그런 형들한테 지금은 이제 팀에 형들이 없으니까 예, 옛날에 했던 형들한테 좀 조언도 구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가 신광훈 선수의 지금 형님다운 모습 그리고 이렇게 진짜 형 앞에서 또 동생 같은 모습을 보실 수 있었는데요. 저희 근처로 또 한 분이 신광훈 선수의 백넘버를 달고 지금 오셨어요. 아주 특별한 손님이 찾아오셨는데요. 최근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입니다. 선재 업고 튀어에서 빌런 김영수로 쾅쾅 눈도장을 찍은 배우 허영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덕업일치의 순간인데요.
예, 반갑습니다.
네, 가장 먼저 K리그 팬분들께 짤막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리그 팬 여러분들. 오늘 스틸러스 축구단의 초대로 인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너무 영광스럽고 K리그 부흥이 앞으로도 점점 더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셨는데 알고 보니 포철중, 포철고 출신이세요. 그리고 신광훈 선수의 팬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직접 만나시니 <laughs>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어떠신가요?
좀 전에 라커룸도 사실 구경을 하고 왔거든요. 신광훈 선수 자리 앞에서 제가 사진 한번 몰래 찍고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신광훈 선수 이렇게 수줍은 모습을 네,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라운드 가면 돌변할 거예요.
아, 네네.
예.
네, 네, 그래서 그쵸.
<laughs> 이게 매력이죠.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신광훈 선수도 모셨고 허영규 배우님도 모셨기 때문에 직접 시축을 이렇게 해야 한다, 약간 원포인트 코칭 레슨을 해볼까 하는데 좀 어떻게 차야 임팩트가 있을까요?
보통 선수들이 있는 위치를 잘 못 넘기거든요.
아, 예.
예, 그 위치를 한번 좀 공 깊숙이 좀 발이 들어가셔서.
제가 사실 연습을 좀 해봤는데
네.
오, 축구화까지 신으셨어요.
이게 이쪽으로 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쪽으로 이렇게 좀 깊숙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직접 한번 연습하신 거 한번 보고 저희가 한번 평가를 한번 해도 될까요?
네. 네, 여기
네.
아,
평가단이 세 분이 계셔가지고.
네. 이 볼을 여기 정도에 저희가 세워두고 목표 타겟은 골대로 한번 득점을 해보는 걸로, 예, 저희가 한번 보고 정말 잘 차신지 한번.
네. 네. 골대로요?
예.
네.
오.
오. 오, 오, 들어갔나요?
야. 아.
아, 안타깝게도 들어가지는 못했는데
예.
네.
골문 근처까지 갔습니다. 어떻게 좀 평가를 들어볼까요?
일단 한번 신광훈 선수가 먼저 직접. 예.
일단 선수들이 있는 위치를 넘기진 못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laughs> 굉장히 좀 앞 포지션에 있어야지 저희를
아, 그래요?
네.
네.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이.
네.
아,
지금 일단 연습을 하셨는데 제가 잠깐 찰나에 보니까 벌써 차기 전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 100이 들어오고 찰 때는 힘이 빠지니까 여기는 한 50, 나중에 임팩트 딱 되실 때만 100으로 차면 아마 그래도 신광훈 선수가 서 있는 위치는 넘기지 않을까.
아, 아,
예, 저는 좀 그렇게 킥하는 모습 보고 한번 판단해봤습니다.
아, 네.
네, 이게
네.
알겠습니다.
머릿속으로 50, 뭐 30, 20을 생각하면 되나요?
그게 쉽지 않으니까 아직 아마추어시고 요즘 프로 생활을 계속 하시는 거고, 예, 저희가 또 연기가 되지 않으니까 배우 하시고 저희는 선수하고 <laughs> 그러고 있는 거죠.
네. 네.
예.
<laughs> 네, 김원일 위원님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뒤로 뛰어가는 동작부터 좀 탄력을 붙여가지고 백스윙을 좀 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걸 좀 최대한 뒤로 해야 돼.
네, 뒤로 해가지고 좀 갔다가 맞춘다는 느낌으로 발등에 정확하게 맞추면 충분히 멀리 날아갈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긴장하지 않으시고 그냥 서 있는 볼 가볍게 그냥 신광훈 선수한테 패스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신광훈 선수 잘 넘길 수
와.
네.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게 제일 긴장이 되는데.
예.
<laughs>
내려놓으십시오.
<laughs> 네.
예.
네, 그리고 경기장에서도 오늘 승리 요정을 또 원하신다고 하는데 SNS나 유튜브를 보니까요.
네. 네. 네.
너튜브를 보니까 포항 스틸러스 언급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이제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정말 고마우실 것 같아요.
네, 저도 포철 중학교를 나왔거든요. 저희 선배님이시고, 예, 그렇게 언급을 자주 해주시는 것 자체로 저희는 좋고 그런 거 저희 선수를 다 찾아보거든요.
네. 오.
그래서 예, 굉장히 감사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그 스틸러스 한번 하시죠.
네.
네,
지금요?
네.
네, 지금 저랑 같이.
<laughs>
아니, 저한테
저분들한테 아니면요? 아, 저
네.
여기 예, 아주 베테랑 선수가 있습니다. 예.
스틸러스.
딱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네요.
오. 네. 그리고 마이크를 두고 하셨는데도 이렇게 소리가 잘 들어옵니다.
예. 네네. 예. 예.
오늘 이 기운을 많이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올해 홈에서 한 번 딱 졌거든요. 정경기 때.
네.
예, 올해 또 연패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승리 요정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 만나봤는데요. K리그 팬분들 그리고 특히나 포항 스틸러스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고요. 승리 요정으로서 선수들에게도 응원.
어디 보면서 하면 될까요? 이 친구요?
네, 이쪽 보면 될까요?
아, 스틸러스 여러분, 저 아톰즈 시절부터 팬입니다.
포항 오늘 이길 거고요. 포항은 영원히 강하다.
와, 좋습니다.
아,
그럼 신광훈 선수 질 수 없습니다.
아,
출사표, 오늘 경기 출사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반드시 승리의 요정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선수들 지금 라커룸 들어가서 바로 선수들한테 얘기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저희 아쉽지만 두 분은 여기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두 분 오늘 모두 승리 기원하겠습니다.
네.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